오늘 본문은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일곱 교회 중에 마지막 세 교회, 사데교회, 빌라델비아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시는 주님의 메시지입니다. 이 말씀은 2000년 전에 있던 교회들에게 주셨던 그러한 경고의 말씀이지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과 바로 우리 교회들에게 주신 말씀이다 라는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며 새 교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깨달음을 얻으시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주님은 사데교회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본문 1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아멘. 주님은 사데교회를 향해서 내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것은 외형적으로는 멀쩡한 교회의 형태를 지니고 있고 프로그램도 많고 건물도 크고 사람들도 많았지만 실상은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상태가 아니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즉 이 상태는 겉으로 보기에는 교회 건물을 세우고 형식상 예배는 드리지만 실제로는 경건의 능력이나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가 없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요즘 누구나 사용하는 이 스마트폰은 아무리 겉으로 멀쩡해 보인다고 해도 깜빡하고 충전을 하지 못해서 배터리가 모두 소모가 돼버리면 아무것도 할 수 없듯이 오늘날 우리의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인데, 교회 외관은 점점 더 멋있어지고 교회 예배당도 비싼 장비들이 즐비하고 화려한 조명들이 넘쳐난다 할지라도 성령의 능력이 없다, 성령의 능력이 없다라고 한다면 그저 빈 껍데기에 불과할 뿐입니다. 그런 상태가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살았다 하나 죽은 그러한 상태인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러한 사데교회에게 2절에 보면 너는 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데교회에 깨어 있으라, 깨어 있어라 라고 명령하고 계신 것인데, 이것은 단지 졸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민감한 상태가 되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원래 사데교회가 그 위치에 있었던 도시는 이전부터 천연 요새로 굉장히 유명했던 곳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그들은 자신들이 별다른 노력을 하지 않아도 이미 너무 안전한 곳이었기 때문에 경계를 게을리했었는데, 그러다가 두 번이나 적군에게 함락당한 경험이 있었던 그러한 도시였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의 습성이 바로 사데교회 안에도 흘러들어왔던 것인데 주님께서는 그랬기 때문에 깨어있어라 라고 명령하고 계신 것입니다. 요즘 고속도로에는 휴게소뿐만이 아니라 졸음 쉼터가 곳곳에 많이 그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운전을 하다가 졸음이 오게 되면 언제든지 들어와서 쉬고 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운전 중에 졸음이 와도 조금만 더 가면 도착이야 라는 생각으로 무리했다가 단 몇 초의 졸음만으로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야기할 수 있는데, 우리의 신앙생활도 오늘은 좀만 쉬자, 다음 주일에 교회 가서 예배하자 이런 생각을 자주 하는 순간 영적인 졸음이 찾아와서 우리의 신앙에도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쉽게 무너질 수 있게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며 언제나 영적으로 깨어 민감한 상태가 되어야 합니다. 사데교회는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지만 실상 죽은 교회로 주님의 진단을 받았던 그러한 교회로서 지금까지도 우리에게 경건의 모양만 있고 경건의 능력은 없는 그러한 불명예스러운 교회의 대명사로 불리는 곳입니다. 우리도 사데교회에게 하시는 주님의 이 엄중한 말씀을 깊이 묵상해야 하는데, 우리가 섬기는 교회도 주님으로부터 이러한 선고를 듣게 된다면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이 모두 헛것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에 비추어 우리의 믿음과 신앙생활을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예배를 드리고 교회에서 진행하는 수많은 프로그램들에 참여하고 헌금을 많이 한다고 해서 주님께 인정받는 신앙이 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의 삶에 나타나는 행동들이 예수님의 그 모습과 같이 닮아가게 될 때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된다라는 이 사실을 기억하고 그러한 삶을 살아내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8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8절입니다. 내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빌라델비아 교회는 규모도 작고 영향력도 약했지만 주님께 칭찬을 받았던 교회인데 그 이유는 적은 능력으로 충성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주님의 메시지는 사데교회를 향한 그 메시지와는 정반대로 칭찬 일색인데, 빌라델비아 교회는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굳건하게 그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의 말씀을 충성되이 따랐기 때문입니다.
빌라델비아는 지리적으로 교통의 요충지였기 때문에 일찍부터 상업이 발달해서 비교적 부유했던 그러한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우상숭배와 도덕적인 문란이 굉장히 심각했고, 특별히 이 도시는 포도주가 주요 산물이었기 때문에 술의 신을 섬기면서 방탕과 향락의 그 풍조가 도시 전체를 지배했던 곳이었습니다. 비록 예수를 따른다고 해서 목숨의 위협을 받거나 하는 그러한 상황은 아니었지만 사회 경제적인 측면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에는 굉장히 열악했던 악조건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말씀을 끝까지 충성되이 지켰었던 이 빌라델비아 교회의 성도들을 주님께서는 위로하시고 격려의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겉으로 보여지는 그 신앙의 크기보다 그 내면의 진실함이 더욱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무엇인가 사역을 엄청나게 많이 해서 사람의 힘으로 애쓰고 수고하는 그 모습보다 주님 앞에 진실하고 성실하게 서 있는 그 마음, 그 마음이 더욱더 중요한 것입니다. 지금도 주님께서는 빌라델비아와 같은 그러한 교회를 이 땅에서 찾고 계십니다. 신앙적인 위기와 환난의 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담대하게 걸어가는 교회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영혼과 삶을 지켜주시는 큰 복을 내려주십니다. 끝까지 인내하며 최후 승리와 영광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교회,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교회가 바로 우리 일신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본문 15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5절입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주님께서는 지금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너희가 차지도 또한 뜨겁지도 아니하니 차든지 뜨겁든지 원한다, 하기를 원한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 보아야 하는 것은 주님의 이 책망의 내용이 요한계시록 2장과 3장에 등장하여 책망받는 다른 교회들과는 전혀 다르다라는 사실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처음 사랑을 잃은 것, 바로 그것으로 책망을 받았고, 버가모 교회는 우상을 섬긴 것으로 책망을 받았고, 사데 교회는 형식주의에 빠져서 겉만 번지르르한 것으로 책망을 받았듯이 구체적인 이유로 책망을 받았었는데, 라오디게아 교회는 그저 너가 차지도 뜨겁지도 않다라고 말씀하시며 책망할 뿐이십니다.
차다라는 것은 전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은 상태에서 세상에 속하여 하나님에게 무관심하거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러한 상태를 말하는데, 뜨겁다라는 것은 반대로 신앙의 열정으로 아주 뜨거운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결국 차지도 뜨겁지도 않다라는 것은 완전히 세속적이지도 않고 완전히 영적이지도 않은, 즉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하나님을 싫어하는 것도 아닌 아주 어정쩡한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인들이 왜 하나님께 이러한 책망을 받았던 것일까요? 그것은 그들이 세상에 온갖 부귀 영화는 다 누리면서 아울러 천국에도 가고 싶은 그러한 마음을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믿음은 주님께서 전혀 무쓸모한 믿음으로 여기시게 되는데, 이러한 모습은 라오디게아 교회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현실 가운데에도 너무 많이 있다라는 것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주일에는 교회에 나와 거룩하고 정말 성실하게 예배를 드리지만 주일을 제외한 나머지 날에는 세상에 화려하고 온갖 좋은 것들을 즐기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일 때가 참 많지 않습니까? 이러한 모습이 지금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미지근한 신앙, 그런 미지근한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전부를 주님께 뜨겁게 내어드리지 못한다면 우리 역시 주님께 책망받는 그러한 신앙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17절에 보면 나는 부자여서 부족한 것이 없다라고 말했지만 주님께서는 너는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즉 그들은 물질적으로는 굉장히 풍요로웠지만 영적으로는 가장 가난했던 그러한 교회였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의 온도는 어떠합니까? 맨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처럼 뜨거운 신앙입니까? 아니면 이제 세월이 흘러 처음 예수님을 만났던 그때가 기억조차 나지 않고 세상의 걱정과 일상의 바쁨 속에서 차게 식어버린 그러한 미지근한 신앙입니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너의 신앙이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물질 만능주의가 팽배한 이 세대 가운데 이러한 물질 만능주의는 교회 안까지 침투해서 많은 성도들이 물질과 또한 하나님 사이에 서서 적당하게 신앙생활을 하게 만들고 있는 현실입니다.
특별히 주님은 본문 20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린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미지근했던 라오디게아 교회도 주님께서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고 문을 두드리며 그 문이 열리기만을 기다리셨던 것입니다. 바로 그 주님께서 오늘 지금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하나님은 오늘도 세상과 교회 가운데에서 갈등하는 우리들을, 바로 나를 안타깝게 지켜보고 계시면서 우리의 마음문 앞에 서서 두드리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세상의 만족과 유익, 그리고 하나님 사이에서 갈등하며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보려고 기웃거리는 미지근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을 향해 뜨거운 사랑과 열정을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을 소유하는 우리들의 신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문을 활짝 열고 예수님을 우리의 인생의 주인의 자리에 모시고 항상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걸어가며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바로 뜨거운 믿음을 소유할 수 있는 우리 일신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